안녕하세요. 중요한 영단어를 쉽게 외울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는 june쌤 영단어암기비법 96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단어 강의 계속하면서 말씀드리지만은 영어 실력의 결국은 어휘력입니다. 영어를 저도 오랫동안 수십 년 이상 공부해왔고 영어로 일을 하고 있지만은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어휘력이에요. 어휘력이 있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또 문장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휘력이 부족하면 아무리 여러 문법을 잘한다 하더라도 영어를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어휘력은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설명드리는 단어들은 다 중요한 단어들이고요. 그리고 특히 어휘만 외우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그 어휘가 어떻게 문장 속에 사용되는 걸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예문을 같이 드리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예문과 함께 꼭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중요한 단어를 공부해 보고요. 또 과외 공부란 말 많이 하죠. 그죠? 한국도 과외공부 많이 하는데 이 과외 공부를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것도 같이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쉬운 단어를 통해서 어려운 단어를 같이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단어 잘 아시죠?
Step.
예, step, step. 잘하실 거예요. 어떤 뜻이에요? 발걸음, step. 그리고 또 계단이란 뜻도 있습니다. 발걸음, 계단이 step입니다. 자, 여기다가 step에다가 e만 중간에 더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이 단어가 되네요. 그죠?
Steep.
예, steep, steep이 됩니다.
Steep.
예, steep이 돼요. 자, step, steep. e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뜻이 어떻게 되냐면 이것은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경사가 가파른, 경사 급격한 이런 의미가 돼버려요. 그래서 아주 낭떠러지 같은 거 이렇게 가파른 그런 경사를 얘기할 때 steep이라는 단어를 써줍니다. 그러면 step, steep 두 개 같이 쉽게 연결시켜서 외울 수 있겠죠? 계단의 경사가 가파르다. 그렇죠? 스텝의 경사가 steep하다. 이렇게 해서 e만 집어넣으면 경사 가파른 뜻이 된다는 거 한 5번 정도 여러분 읽으시면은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Step, steep. 자, 그럼 어떻게 사용됐는가 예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dangerous to climb a steep cliff.
예, dangerous, 위험하대요. 뭐가? Climb, 오르는 거잖아요. 자, steep cliff니까 cliff는 절벽이죠. 낭떠러지. 그러니까 경사 가파른 절벽을 오르는 것은 위험하다.
It's dangerous to climb a steep cliff.
자, 그다음 두 번째 단어는 이걸 통해서 발음을 통해서 또 외워볼게요. 자, 어떻게 읽어주냐면은요.
Lavish.
Lavish,
Lavish.
lavish. 그대로 lavish라고 읽으면 돼요. Lavish. 그죠? 자, lavish는 형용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형용사는 뭐냐면은요, 호화로운, 좀 사치스러운 그 뜻이에요. 호화로운. 그리고 동사 쓸 때는 펑펑 쓰다. 쉽게 말해서 돈을 펑펑 쓰다 그 뜻입니다. 좀 비슷하죠? 호화롭게 살려면 돈을 펑펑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lavish입니다. 자, 그럼 lavish가 어떻게 하면 호화로운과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자, lavish. 자, 호화롭게 살다 보면은 뭐가 늘어날까요?
빚이 늘어나겠죠. <laughs> 그죠? 돈을 펑펑 써야 되니까 호화롭게 돈을 펑펑 쓰며 살다 보면은 내 빚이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호화롭게 살다 보니 내 빚이 늘어났다. 그러니까 lavish하게 살다 보니 내 빚이 늘어났다. Lavish, 내 빚이 이렇게. 그죠? 좀 약간 유치하죠? 저도 알아. 유치하지만 그래도 훨씬 잘 외워집니다. 자, 그래서 lavish하게 살다 보니 내 빚이 늘어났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두 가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호화로운을 쓰인 예문과 펑펑 쓰다 예문 두 가지가 다 중요합니다.
The couple lived a very lavish lifestyle.
자, the couple, 그 부부죠. 부부가 살았는데 아주 호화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살았다. 좀 사치스럽게 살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The couple lived a very lavish lifestyle.
두 번째 동사 쓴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He lavished money on private tutoring for his son.
자, he lavished. 자, 그가 lavish. 이거는 동사 쓰였죠. ed가 붙었으니까 돈을 갖다 펑펑 썼다는 거예요. on이니까 어디에다가? 자, private tutoring이 바로 뭐냐 하면 우리가 말하는 과외 수업입니다. 과외 공부. 우리 tutor란 말 들어보셨죠? 근데 과외 수업은 그냥 private tutoring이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private tutoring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을 위한 과외 수업에, 과외 공부에 돈을 펑펑 썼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He lavished money on private tutoring for his son.
예. 자, 그럼 단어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건 두 개의 단어를 조합시켜서 외워보겠습니다. 자, 이 단어는 어떻게 돼요?
Foot.
예, foot. Foot이 뭐예요? 발. 발, 그죠? 발을 갖다가 foot이라 그럽니다. 자, 여기다가요, hold라는 그 단어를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foothold.
Foothold. Foothold.
Foothold가 되는데요. 요건 명사인데 이건 뉴스 같은데 특히 경제에 관계된 뉴스에서 아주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어떤 뜻이냐면은 발판, 기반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hold란 말이 어떤 지탱하다, 뭐 잡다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대는 곳이야. 발을 갖다가 이렇게 지탱하는 곳, 발을 붙드는 곳이 바로 발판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절벽 같은 데 올라갈 때 발을 디디는 판, 발판 그렇게도 사용됩니다. 그렇죠? 그렇게뿐만 아니라 기반, 발판 이렇게 어떤 야 이것이 뭐의 기반이 되었다, 뭐의 발판이 됐다 그런 말 쓰죠. 그럴 때도 바로 이 foothold라는 단어가 사용될 수가 있어요. 그런 시사적인 데도 많이 나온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발을, foot을 고정시키는 hold, 그래서 발을 고정시키기 때문에 발판이나 기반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문을 좀 보실까요? 예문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It's not easy to get a foothold as a freelancer.
자, it's not easy니까 쉽지가 않대요. 뭐가? 자, get a foothold니까 발판을 얻다. 그러니까 발판을 마련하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발판을 마련하는 게, 기반을 마련하는 것은 쉽지 않대요. 뭐로서? 프리랜서로서. 그러니까 프리랜서로서 기반을 마련하기는 쉽지 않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foothold라는 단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문장을 만들면서 공부한 걸 좀 복습해 보겠습니다. 1번 문제.
그 집은 경사가 가파른 언덕 위에 지어졌다. 포인트가 뭐예요? 가파른 거. 아까 뭐가? steep이, 그죠? 계단이 경사가 steep하다. 가파른 거 steep하다 설명드렸고요. 언덕은 뭐 hill 정도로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The house was built on a steep hill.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복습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남자친구로부터 호화로운 옷 선물을 받았다. 호화로운 거. 자, 호화롭게 살다 보면 뭐가 늘어난다고요? 내 빚이 늘어난다 그랬죠. 그래서 lavish. lavish였고요. 옷 선물은 gifts of clothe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She received lavish gifts of clothes.
예, 자, 마지막 문장. 그 회사는 아시아 시장에서 튼튼한 기반을 갖고 있다. 기반이 뭐였었죠? 발을 두는 것이었었죠. 그래서 foothold. 그래서 foothold가 기반이었고요. 튼튼한 것은 firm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아 시장은 Asian market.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The company has a firm foothold in Asian market.
예, 어때요? 오늘도 공부한 중요한 단어들 꼭 기억하시고 이런 단어 꼭 문장 갖게 써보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내용을 찾아뵐게요.